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전진하는 라이프 컨설턴트입니다. 저는 요즘 긍정의 힘이 솟구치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하루 아침 시작이 활기차고 자기 전에도 기분 좋게 잠이 들곤 합니다. 바로 어떤 책 한 권 덕분인데요. 여러분, 만약 하루 5분 투자로 여러분의 하루가, 아니 인생이 달라진다면 하루 5분을 투자하시겠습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은 yes라고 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The 5-Minute Journal 하루 5분 아침 일기라는 책입니다. 책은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으로 시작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상식적으로 아는 것과 상식적으로 행동하는 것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즉, 앎과 실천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루 30분 걷기 운동을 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천에 있어서는 인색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어느 시대든 성공한 사람들은 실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성공한 사람들 중 대다수가 하루 아침에 꼭 실천하는 행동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침에 일기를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머리맡에 diary와 펜을 들고 매일 아침마다 일기를 쓰곤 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하루의 시작에 있어서 일기를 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기 속에 하루 시작의 마음가짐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하루 아침 5분 더 자고 싶나요? 어쨌든 이 책을 펴서 일기를 쓰셔야 됩니다. 회사에 지각할 것 같나요? 어쨌든 이 책을 펴서 일기를 쓰셔야 됩니다. 라고 말이죠. 다소 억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습관을 들여놓으면 하루, 아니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친절하게도 하루 5분 아침 일기에서는 일기에 쓸 질문을 미리 적어놨을 뿐만 아니라 아침과 밤의 질문도 구분 지어 놨기 때문에 우리의 수고를 덜어주었습니다. 내용은 이러합니다. 먼저 아침 질문은 지금 이 순간 감사하고 싶은 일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 나를 위한 긍정의 한 줄은? 여기까지가 아침에 적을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는 오늘 일어난 멋진 일 세 가지는? 그리고 무엇을 했더라면 오늘 하루가 더 만족스러웠을까? 라는 질문으로 마무리합니다.
정말 이러한 내용을 적는다고 해서 하루가 달라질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고 지금 이 영상을 찍은 아침에도 저는 이 일기장을 펴서 썼습니다. 하루를 긍정의 언어로 시작하니 그 하루가 즐거웠고, 그리고 자기 전에 오늘 있었던 좋았던 일에 대해서 쓰면서 잠이 들다 보니 나쁜 일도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하루 5분 아침 일기로 긍정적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하는 저로서는 여러분에게 이 책을 소개시켜드리지 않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와 함께 하루 5분 아침 일기에 동참하셔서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겠습니까? 이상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전진하는 라이프 컨설턴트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저희 라이프 컨설턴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